자, 오늘 설교 내가 살아야 할 이유가 뭘까? 이런 제목으로 설교할 건데요. 다음이요. 성경 암송 좀 확인해 봅시다. 성경 암송. 성경 암송 갈라디아서 2장 20절 시작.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자, 이거는 정말 우리 다 외워야 돼. 다음 두 번째 성경 암송이요. <clears throat> 마태복음 16장 24절 시작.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 나를 따를 거예요. 이거 하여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마태복음 16장 24절은 우리 사랑의 교회 아주 기둥과 같은 말씀이에요. 예? 그러니까 다 외워야 돼. 사랑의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면 다 외워야 돼요. 알았죠? 네, 다음에 자, 지난주 우리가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게 뭐라 그랬어요? 빛, 내가 비친 거를 그냥 그 빛을 누리며 사는 거라 그랬어요. 그죠? 예? 내가 크리스찬, 내가 그리스도인, 내가 예배하는 거, 내가 하나님 믿는 거, 그냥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거, 그게 빛이라 그랬어요. 그게 빛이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게 뭐예요? 내가 비친 걸 알아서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거, 자랑스럽게 살아가는 거, 예, 그게 전도하는 거다. 그렇게 지난주에 됐어요. 다음에 이번 주에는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가 뭘까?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이요. 사춘기, 여러분들이 이제 사춘기를 지나고 있어요. 4학년들은 아직, 5학년 한 2학기에서부터 약간 이상해져. 6학년 막 그래서 한 중학교 2학년 때 절정을 다 친대요. 절정을. 거의 쭉 올라갔다가 이제 중3 되면 이제 가라앉아. 이 호르몬이 가라앉고 그 고등학교 가면 내가 왜 그랬을까 정신 차리기도 하고 그래요. 사춘기의 특성이 뭐냐면 누구 말도 듣기 싫은 게 사춘기의 특성이에요. 내 생각대로 내 맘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춘기라는 게 자아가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나라는 자아가 형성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엄마가 시키는 대로 했어요. 아빠가 시키는 대로 했어요. <laughs> 근데 이제 내 자아가 생기니까 이거 해야 되나? 이거 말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게 사춘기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 내가 누구 말도 안 들어. 나 누구 말도 안 들어. 아빠 말도 안 들어. 내 마음대로 살 거야. 그렇게 해서 이제 막 나가면 뭐가 돼요? 비행 청소년이 되는 거야. 비행 청소년. 누구 내 마음대로 말도 안 들어. 누구 안 들어. 그러면 사춘기를 잘못 보내고 있는 거야. 이럴 땐 이런 사춘기에는 꼭 들어야 할 말씀이 있어요. 그게 누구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꼭 들어서 그 말씀대로 막 살아가고자 하는 그 말씀과 내 자아가 같이 같이 그냥 묶여지는, 예? 하나가 되는 그런 시간들이 되면 정말 대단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예? 다음이요. 특별히 우리 예수님을 한번 보기로 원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늘 마음에 담고 예수님과 함께 살고 예수님 따라 살아가는 진짜 바른 믿음의 사람이 된다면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거죠. 예수님을 한번 볼까요? 저기가 이제 뭐냐면 국경 없는 의사회라고, 의사들이 <clears throat> 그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서 진료하고 막 지진 나고 뭐 그런 때 달려가서 치료해주고 막 그런 저기 그 아프리카를 갔는데 막 사람 지금은 저렇게 사람이 많잖아. 지금도 사람이 저렇게 많은데 옛날 지금은 그래도 병원 차가 있죠, 병원이 있죠, 헬리콥터 있죠, 약이 있죠, 뭐 다 있잖아 지금, 그죠? 그런데도 사람들이 저렇게 몰려와. 예? 근데 지금보다 2000년 전에 예수님 시대에는 병원이 있었겠어, 약이 있었겠어, 헬리콥터가 있었겠어, 어? 자전거가 있었겠어, 오토바이가 있었겠어, 뭐가 아무것도 없는 거, 아무것도 없는 거, 아무것도 없어. 예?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에도 어땠을까? 사람들이 몰려온 거지, 몰려온 거지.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얼마나 많이 몰려왔냐면 엄청나게 많이 몰려왔어. 얼마나 많이 몰려왔다고? 엄청나게 많이 몰려왔어. 성국이 나랑 눈이 좋아, 훌륭해. <laughs> 엄청나게 많이 몰려왔. 근데 언제 몰려왔냐 하면 저녁 때 몰려. 저녁에. 예. 근무 시간 끝나 불었어. 예? 근무 시간 끝났는데 그 다음에 사람들이 몰려온 거야. 사람들이 저렇게 많이 몰려. 하나님 나 아파, 여기 고쳐주세요. 예수님, 나 예수님 있는 대로 병자들이 고쳐온 거예요. 그리고 또 귀신 들린 사람도 고쳐 왔어. 귀신 들린 하고 귀신 들린 사람도 온 거야. 귀신, 우리 딸 귀신 들렸어요. 우리 아빠 귀신 들렸어요 하고 고쳐주세요 하고 엄청 많이 온 거야. 그러면 그날 예수님은 몇 시에 주무셨을까? 어? 하여튼 늦게 주무셨겠지. 아야, 그렇게 앉지 말라 그랬지. 내가 또 등을 떼라 그랬지. 어? <laughs> 하여튼 그날 아주 조금 딴 때보다 더 늦게 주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환자들이, 귀신 들린 환자들이 몰려왔으니까 예수님이 예, 영업시간 끝났습니다. 돌아가세요. 근무시간 끝났습니다. 돌아가세요. 그러질 않으시잖아. 다 고쳐주셨다고. 그 늦게 주무셨어요. 그러면 언제까지 자야 돼? 응? 언제까지 자야 돼? 그냥 일어날 때까지 그냥 확 자면 좋겠죠. 근데 예수님은 다음에 <clears throat> 어떻게 했냐면 새벽에 해 뜨기 전에 어둑한데도 피곤하지만 예수님은 일어나서 기도하셨대요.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대요. 피곤보다 기도가 더 중요했어요. 네, 다음 보면 성경을 보면 사복음서를 보면 다음에 예수님은 늘 기도했어요. 언제나 기도했어요. 그리고 십자가 앞에서는 밤새도록 기도하셨어요. 때로는 밤새도록 기도하시고요. 때로는 새벽에 거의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시고 어떤 때는 어떻게 했어요? 밤이 새도록 기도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예수 <clears throat> 다음 날 다음에 우리도 기도해. 기도. 여러분 기도 얼마나 해요? 기도. 어? 기도 우리도 기도 많이 해야 돼. 기도 조금 하면 안 돼. 많이 해야 돼. 기본적으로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딱 방에 일어나서 딱 일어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잘 잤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게 해주세요. 빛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돼. 예? 그 다음에 또 아침 먹을 때 기도해야지. 밥 먹을 때 하나님 밥 먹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게 해주세요. 기도해. 점심 먹을 때 기도해야지. 저녁 먹을 때 기도해야지. 그 다음에 또 잠자기 전에 또 기도해야지. 하나님 단잠 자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 이렇게 우리도 기도를 많이 해. 그 예수님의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기도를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4학년 믿습니다. 다음이요. 다음 날 예수님 찾아온 거예요. 다음 날 예수님이 그 주무신 그 집에 환자들이 또 찾아왔어요. 소문이 들어. 소문. 그 고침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집에 가서 다 또 소문낸 거지. 다 저기 예수님 저기 계신데 예수님한테 고침받을 수 있어. 귀신 들린 사람들, 그 귀신 들린 사람들 다 우리 예수님한테 가자 고침받을 수 있어 해가지고 또 몰려온 거야. 다 몰려. 다음 날 아침 일찍부터 사람들이 막 몰려왔어. 근데 예수님 그 집에 계셔 안 계셔? 어디 계셔? 어? 어디 계셔? 지금 기도하러 가셨잖아. 기도하러 가셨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제자들은 알았어요. 예수님이 아침에 일어났는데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예수님 안 계셔. 예수님 어디 갔지? 그랬을까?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 기도하러 가셨네 하고 예수님이 계신 데를 찾아간 거야. 다음에 예수님 계신 데를 찾아가서 예수님, 예수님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 아픈 사람, 귀신 들린 사람 또 어젯밤보다 더 많이 왔단게요. 예수님 빨리 와요. 사람들이 예수님 찾아요. 빨리 가요. 어떻게 할까요? 그런 거야. 자, 그럴 때 예수님이 다음에 마가복음 1장 37절 38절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제자들이 말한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주님을 찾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시작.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했어요. 왔노라. 이를 위하여 왔노라. 예수님은 전도하러 왔대요. 그리고 내가 이것을 위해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중요하게 여겼던 건 뭐였냐면 기도. 또 하나는 뭐였어? 전도. 예수님은 기도와 전도, 기도와 전도, 이 두 가지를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음에 저거 한자 뭐예요? 저 한자 6학년. 6학년 한자 이 정도는 해줘야지. 6학년. 네? 명이야. 이 하여튼 명이야. 명은 무슨 명이야? 사명 아니야? 생명이라 그러더라. 일부 땐 생명. 어? 어? 사망? 검정색이니까 사망이야? 명으로 끝난다니까 명. 어? 어? 어명, 어명, 어명. 그 옛날 조선시대 사극 보면 어명이요 하지. 그 어명. 어명이 무슨 뜻이에요? 6학년. 어명이 무슨 뜻이야? 성구가 무슨 뜻이냐? 어명. 어명. 태민아, 어명이 무슨 뜻이냐? 왕의 명령. 그렇지. 왕의 명령. 왕의 명령이야. 왕의 명령. 어명이요 하면은 다 엎드리는 거. 그 다음에 그 말대로 해. 사약을 내리노라 그러면 성은이 망극합니다. 죽으라고 사약을 내리는데도 어명이니까 성은이 망극하나이다 하고 사약을 마시잖아. 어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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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명이니까. 그 예수님에게는 기도하라, 성경에 기도하라가 나오잖아요. 그게 어명이었어. 어명. 하나님의 어명이야. 어명. 전도하라. 이게 하나님 어명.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 말씀하시잖아요. 이 어명이었어. 그래서 피곤하지만 기도하셨고, 그리고 전도. 마을에 갔어. 다른 마을로, 야 얘들아 다른 마을 가자. 아직도 우리가 안 간 마을이 많이 있다. 여기는 우리 내가 복음 전하고 그랬으니까 이제 다른 마을로 가자 해가지고, 아야 똑바로 앉아라. 똑바로. 그렇죠. 아, 아주 좋아. 하랑이 멋있어. 아주 훌륭해. 이거지 멋있어. 강희연이 멋있어. 좋아. 그 자세 좋아. 그 어명, 어명. 그래서 간 거야. 강 예수님. 다음이요.
그 전도하기 위해 어떻게 했어요? 파도를 뚫고 가시는 거죠. 풍랑이 일 것을 예수님은 아셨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수님 모르시는 게 없으니까 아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가는 거야. 왜? 어명이니까. 전도하기 위해서 파도를 뚫고 가는 거야. 다음에 전도하기 위해서 누구도 찾아가요? 삭개오를 찾아가는 거예요. 여리고도 가는 거예요. 여리고 삭개오를 찾아가는 거예요. 전도하기 위해서. 근데 그 삭개오는 누구예요? 손가락질 받는 거예요. 손가락질. 삭개오 그런 거예요. 예? 왕따 당하는 애랑 안 친한 이유가 뭐예요? 같이 왕따 당할까 봐 그러는 거 아니야? 어? 그지? 근데 예수님은 왕따 당하는 삭개오를 찾아간 거예요. 전도하기 위해서. 네. 그 삭개오가 예수님 믿고 와, 예, 행복해지고 변화되는 거잖아요. 전도하기 위해서 가는 거야. 전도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전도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곳을 다니셨어요. 갈릴리를 다 다니셨어요. 유대를 다 다니셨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방 마을까지 다니셨어요. 예. 지금처럼 비행기가, 헬리콥터가, 자동차가, 자전거가, 오토바이가 있는 게 아니잖아. 걸어서 다 다니셨어요. 걸어서. 그러니까 그 3년 동안 다 다니셔야 되니까 끊임없이 다니셨던 거죠. 다음이요. <clears throat> 전도하기 위해서 마을마다 찾아갔어요. 가셔가지고 그 병자들을 고쳐주셨어요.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해 주셨어요. 다음이요. 자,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예, 전도하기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새벽에 일어나서 무슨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하나님, 예? 밥 잘 먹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했을까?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주신 이 어명, 전도하는 이 어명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예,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고요. 다음이요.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빨강머리엔 아니야. 어? 엄마 찾아 삼만리. 이거 맞아. 너 이거 봤냐 너네도? 나 어렸을 때 본 건데. 근데 어떻게 알았어? 엄마 찾아 삼만리인지? 엄마 찾아 삼만리야. 예? 네. 엄마 찾아 삼만리. 엄마가 마르코가 엄마, 마르코는 이탈리아에서 태어난, 이탈리아, 엄마가 이탈리아인데 엄마가 어디로 갔어? 아르헨티나에 가서 이 돈 벌러. 옛날엔 아르헨티나가 잘 살았거든요. 옛날에 필리핀이 우리나라보다 잘 살았다는 거 알아요? 응. 필리핀이 우리 장충체육관 지어준 거 알아요? 몰라요? 우리 가난하고 힘없다고 전쟁 끝나고 가난하고 힘없다고 그땐 필리핀 잘 살았거든요. 우리나라 장충체육관 필리핀이 지어줬어요. <laughs> 예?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더 잘 살게 됐죠. 그 옛날엔 아르헨티나가 잘 살. 엄마가 이탈리아, 엄마가 아르헨티나 가서 외국 나가서 돈 벌어온 거야. 다 외국 나가서. 예? 그때 엄마 찾아가는 마르코가 그 엄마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도 마을을 찾아가듯이 마르코가 엄마 찾아가듯이 우리도 어떻게 영혼 찾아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영혼 찾아가야 된다. 친구 전도 다음 지난주에 누구 전도할지 다 했어요? 예?
저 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음날 데리러 가야지. 주일날 딱 친구야 <laughs> 데리러 가야지. 우리 교회 가자. 약속 받았어. 그러면 그 교회에서 만나. 그러면 안 와. 집에 가서 같이 데리고 와야 된다고 이 연사는 주장하는 바입니다. 할렐루야. 네? 네. 친구 그냥 오라 그러면 말하면 안 돼. 찾아가서 같이 데리고 와야 돼요. 저도요, 어렸을 때 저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녔잖아요. 그 중등부 저 시골 교회는 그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도시교회처럼 많지 않아요. 그러면 누가 교사를 해요? 중학교가 중고등부가 이제 함께 있어요. 그게 이제 중고등부가 함께 있어요. 그러면 초등학교 졸업하면 중고등부 때 초등학교, 우리 시대는 국민학교, 어? 그 봉사하고 그래요. 그럼 내가 초등학교 졸업하고 난 다음에 내가 한 일은 뭐였냐면 한 30분 걸어가는 거예요. 30분. 논길을 건너서 산을 하나 넘으면 거기 마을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1, 2, 3학년 애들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집에 가서. 우리 집사님 집에 가서 애들 데리고 오는 게 그게 내가 하는 일이었어요. 네. 그리고 그때가 언제였지? 고등학교 졸업하고인데 우리 그 교회에 한 5분 거리에 그 부모님은 안 나오고 남매 둘이 나오는 거예요. 가연이하고 명보. 첫째가 가연이 딸, 둘째가 명보였어요. 영보야. 그 애기들을 데리러 가는 게 또 내가 하는 일. 고등학교 졸업하고 데리러 가는 게 내가 주일날 아침에 가는 거예요. 8시, 9시 예배니까 8시 한 40분, 30분에는 이제 가가지고 이렇게 두드려. 그러면 미리 준비한 애들이 컨디션이 좋으면 미리 준비해가지고 딱 나와. 근데 그 전날 뭔 했어. 그러면 어떻게? 엄마 자고 있어. 그때 두드려. 그러면 대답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더 두드려. <laughs> 그러면 이렇게 눈 비비고 엄마가 나와. 미안해요 하고 그럼 애들 깨워서 보내. 그럼 또 애들 데리고 와. 그때는 엄마 아빠 교회 안 다녔어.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는 좀 몇 년 후야, <laughs> 한두 달 아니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엄마 아빠가 교회 나왔다. 네. 그리고 네, 저는 이제 대학교 나오고 이제 사역하고 그러니까 나왔는데 그분이 가연이 아빠 엄마가 장로님 되고 권사님 됐다. 네? 와, 네. 네. 그러니까 예, 그 찾아가야 돼. 조금 이렇게 그 문화 자체가 저기 안 돼. 그럼 그래도 어쨌든 찾아가서 데리고 와. 그러면 거기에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그 가족이 그 가문이 예, 장로님도 나오고. 장로님 되는 거 쉬운 줄 알아? 남자들 날 봐봐. 남자들 장로님 되는 거 쉬운 줄 알아? 정말 어렵다. 장로님 되는 거 진짜 어렵다. 예? 예. 남자들 장로님 되는 거 진짜 어려워. 한번 사나이로 태어나서 장로님 한번 돼야지, 그지? 어? 예수님 믿으려면 장로님 한번 돼야지, 그죠? 의석쌤? <laughs> 다음이요.
예, 그래서 친구를 누구와? 예수님과 매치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친구를 교회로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만나면 모든 온갖 모든 문제들 이럴 것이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